네, 우리 보좌의 축복 누리는 삼구삼 기도 기도함으로 아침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그리스도 언약 잡고 복음 누리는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신 나의 참 제사장이요, 나를 사단의 손에서 건지신 나의 참된 왕이요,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나의 참 선지자이심을 믿습니다. 그리스도는 내 인생 모든 문제의 답이시며 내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지금 이 시간 기도하는 나에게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성삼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내 삶 속에 성령 충만함과 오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성부 하나님, 구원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성자 그리스도 예수님, 말씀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으로 충만하게 하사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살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기도를 통하여 보좌의 축복 아홉 가지가 나에게 세팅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좌의 축복, 시공간 초월, 이삼칠 살릴 빛이 내게 충만히 임하여 하나님의 형상과 생기가 회복되어 원래 주셨던 에덴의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나와 교회와 현장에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보좌의 축복이 실현되어 삼십 대 살리는 축복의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늘 생명력이 넘치는 강단 말씀이 선포되게 하셔서 목회자와 함께 교회를 살리게 하옵소서. 그 선포된 말씀을 붙잡은 중직자를 통해 교회와 현장과 산업이 살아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렘넌트가 일어나 전 세계를 살리고 미래를 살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언약 잡고 기도하는 우리들에게 최고의 축복을 부어주시고 축복을 볼 수 있는 영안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자녀의 기도를 반드시 응답하시며 성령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육십칠 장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이백육십칠 장입니다.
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듣고 주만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나의 갈 길이 험하고 위험하나 항상 예수의 도우심 믿고 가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의 보좌에 천사들 둘러서서 우리 구주를 높이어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예언자들과 왕들도 반열대로 황금길 따라 나와 찬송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우리 모두 다 그 반열 뒤따르며 함께 즐거운 찬송을 부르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아멘. 네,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히브리서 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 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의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어, 우리가 어, 함께 하시면서 어, 우리 삶 속에 들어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완전한 삶임을 믿습니다. 이것을 어, 누림으로, 누리는 그런 언약 고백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이시고 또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아멘. 네, 우리 <clears throat> 제가 어, 아픈데 여러분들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고 어, 목소리가 아직은 완전하진 않지만 좀 어, 불편하시더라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은 너희가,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어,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거죠. 여러분, 성전과 또 교회가 어떻게 다른지 여러분 정확히 아셔야 되죠. 성전은 하나님이 임하시는 곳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그 성전된 한 사람 한 사람이 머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셔서 그 손과 발이 돼서 이 세상을 구원하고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공동체로 이 땅에 존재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교회에 하나님이 계신 이유는 뭐냐면 각 사람이 성전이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성전이죠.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성전을 주셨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그 함께 하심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하나님이 가운데 계시지 않고 세상 왕, 세상에 우리의 육신의 필요들이 우리의 중심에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려고 성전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 주신 것이죠. 그리고 성전 안에는 성소와 지성소가 있어서 그 지성소 안에 어, 언약궤를 두고 그 언약궤 안에는 어, 십계명 돌판과 만나 항아리, 아론의 쌍난 지팡이를 넣어놓으라고 했죠. 그리고 그 지성소 위에 하나님이 임하신다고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근데 이 지성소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 안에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보니까 사절에 그 만, 그 항아리, 그 항아리 안에 만나, 쌍난, 아론의 쌍난 지팡이, 언약의 돌판들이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 이것은 곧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어, 하나님의 말씀 기준이 필요하고요. 또 만나는 무엇입니까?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또 우리를 먹이시고 살리신 하나님의 약속이 거기에 들어가 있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는 무엇입니까? 다 죽어가 있는 그런 나무들이지만 그곳에 싹이 났다는 게 뭐냐? 바로 우리를 살리시는 생명의 십자가를 상징을 하는 것이죠.
그런 것들이 그 안에 있고 결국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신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지성소 안에 가면 어, 동쪽으로 창문이 하나 있는데 그 동쪽으로 창문이 나 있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동쪽을 바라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 동쪽이 바로 뭐냐? 하나님이, 인간이 하나님을 떠난 방향이 바로 동쪽이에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 어, 에덴 동산에 죄 짓고 동쪽으로 갔죠. 그리고 가인도 죄를 짓고 동쪽으로 갑니다. 또 그 사람들이 동쪽으로 향하가다가 시날 평지에서 바벨탑을 쌓죠. 결국에는 가나안 땅을 중심으로 동쪽으로 가는 방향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방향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다시 서쪽으로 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가나안 땅으로 오던 방향이 바로 서쪽으로 오는 방향이죠. 다시 하나님을 향해서 오는 방향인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서 바로 하나님은 기다리는 거예요. 누구를 기다리냐? 죄짓고 하나님을 떠나간 아담을 기다리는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그 안에 들어갈 때는요, 옷에 방울을 달고 허리에 끈을 띠고 그러고 들어가요. 왜냐하면 그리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속죄 제사를 행하고 또 자기 죄를 사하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일 년에 한 번 하는 말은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 말 한마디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말을 듣고 싶어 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사해 주시는 것이 바로 지성소에 있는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렇게 과거에 이렇게 만들어서 이스라엘 백성에 보여주셨던 것은 이것을 개혁할 때까지 맡겨두신 것이다. 새로 개혁하셨다는 거예요. 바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새로운 지성소의 일을 만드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그분이 친히 대제사장이 돼서 어, 죄, 어떤 죄사함을 하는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바로 이 어, 제물로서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주시고 정결하게 한 다음에 들어가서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로 만들어 주셨다. 여러분, 이게 너무나 기-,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날에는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의 죄인, 죄인 된 것 때문에 그렇지만 이 예수를 통해서 우리의 죄가 사해지고 우리는 더 이상 죄인으로 살지 않아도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를 내가 믿고 누릴 때 그리고 감사할 때 그것이 나에게 현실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제 유대인들은 과거의 예법대로 늘 죄인으로 살았고 늘 눌려 살, 살 수밖에 없었죠. 그렇지만 우리는 눌려 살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 없는 사람이 아니죠. 우리는 죄 있는 사람이고 부족하지만 그렇지만 그리스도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자녀로 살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핵심은 뭐냐? 내가 죄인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죄인이면 하나님 만날 수 없는데 예수님이 그 죄인인 것을 해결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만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왜 하나님을 만나야 되냐면 그래야 하나님의 계획과 구원의 능력을 힘입으면서 내 삶의 목적과 이유와 방향이 분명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이 바로 뭐냐? 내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내가 따라가는 것이죠. 근데 내가 자격이 없다고 생각이 되면 내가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는 것도 부끄럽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도 남사스러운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자신의 피를 들여서 의롭게 하시고, 물론 다들 어, 다 좋은 성도님들이시고 여러분들이 어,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설사 우리가 조금 부족하다고 해도 하나님은 어, 괜찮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와서 나를 아버지로 삼고 오늘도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살아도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우리 삶 속에서 과거의 어떤 형식과 율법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하나님 아버지의 아버지 되심을 누리면서 체험하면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제 말씀 붙들고 우리가 함께 나눌 기도의 제목은요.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신 그리스도 보혈의 능력을 날마다 의지하고 날마다 새롭게 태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부족함, 죄책감으로 속이는 사단 마귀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동행하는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삶 현장에서 말씀 운동에 결실을 맺는 전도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 오직 그리스도로 살게 하시고 이삼십 치유 서밋의 지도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신자 자녀 또는 가족들이 복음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시간표가 이를 때까지 오직 약속 붙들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아픈 분들이 영육간에 치유되어 힐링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일, 이, 삼 알유티씨 운동 안에서 영원한 응답을 받고 영적 유산을 후대에 남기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현장과 상황 속에서 정확한 복음에 집중하면서 하나님이 주실 응답을 기다리며 날마다 언약 안에서 걸어가게 하옵소서. 지속된 삶의 캠프를 통해서 성경적 전도운동에 응답을 받게 해주시옵소서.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